지난 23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이원석 검찰총장에 대한 이탄희 의원의 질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 징계 현황을 보니까 올해 2월 달에 서울 고검검사 모 검사님이 음주운전을 했어요. 음주운전하면 이 검사 징계 양정 기준에 따르면 최소한 감봉입니다.
네.
근데 견책받고 그냥 퇴직했어요.
해당 검사에 대해서는 정식으로 형사 기소해서 형사처벌을 받도록 했습니다.
근데 왜 징계는 이렇게 됐죠?
그리고 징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검 감찰위원회는 저는 외부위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제가 대검 감찰부장에게 징계 양정 기준을 반드시 지키라. 징계위원회, 감찰위원회 가서 반드시 그걸 관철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감찰위원회 내부에 가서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음주운전은 0.03%부터 형사처벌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감찰위원회에서 외부위원들이 보시고 0.03%를 아주 아슬아슬하게 넘은 것이다. 그리고 그 전날 마신 술로 인해서 점심시간에 숙취운전을 한 것이다. 해당 검사가
어떤 취지인지 대충 알겠는데요. 그럼 다른 공무원들도 그렇게 징계받습니까?
감찰위원회에서 결정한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존중해서 합니다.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식으로 기소해서 형사처벌을 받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총장님이 인사청문회 때 하신 말씀 저도 기억하고 있고 감찰총장이라는 말을 듣고 싶다. 절대 외부에서 봤을 때 제 식구 감싸기 한다는 말 싫다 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걸로 제 식구 감싸기라고 비치는 게 없으지 않습니다.
감찰위원회에서 하는 의견에 대해서는 저희가 존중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요.
예.
총장님 기구잖아요, 사실. 총장님이 감찰위원들 전원 다 임명하시고. 근데 다른 공무원들 그런 특혜를 못 받아요.
제가 알기로는 다른 공무원들도 만약에 0.03%를 아슬아슬하게 넘은 경우라고 하면, 예.
알겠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또 이정섭 차장검사의 재계인사 유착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사진이잖아요. 사진이 저는 사실 놀랐어요. 저는 여기 국감장에서 처음 봤거든요. 근데 자세한 내용은 당연히 조사해봐야 나오는 것이지만 저 사진의 존재만으로도 본인이 수사한 재벌그룹에서 부회장이라고 부르는 사람하고 같이 회합을 한다? 고가의 식당에서. 그리고 시민들 출입이 제한돼 있는 스키장에 가족들하고 같이 들어가 있는 사진이 나온다? 총장님 왜 안 놀라세요?
위원님, 저는 그 사진이 어떤 사진인지 사실은 눈으로 봐서는 정확하게 저도 팩트를 찾는 검사인데, 예.
네. 아니, 저도 마찬가지 입장이에요. 저도 현장에서 처음 봤는데요. 제가 총장님이라면, 특히나 내가 감찰총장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총장님이라면 놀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철저하게 조사하겠다.
그런데 제가 그 사진을 봤을 때 스키를 타는 사진으로 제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스키장에, 아니 지금 스키장을 이용하셨다고 했는데 스키장에 서 있는 사진인지 스키장 안에 들어가 있는 사진인지 제가 구별이 되지 않았습니다.
스키를 탔는지 여부가 지금 중요합니까? 그 스키장... 네, 알겠습니다. 그런 이유셨군요.
스키장이 폐쇄되어 있는데 활용을 했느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자, 이재명 수사를 했다 안 했다, 인사청문회 아니냐, 이 답변은 부적절했습니다.
이어 이른바 고발사주 의혹으로 재판을 받는 손준성 검사에 대해서도 지적했는데요.
손준성 검사 있죠. 손준성 검사 지금 재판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같은 내용으로 공익신고 사건으로 접수가 돼서 감찰위원회에서 역시 판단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혐의 없음으로 결정난 거 맞습니까?
비위 없음으로 결정났습니다.
근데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에 내부적으로 이건 혐의가 없다 이렇게 결론 내는 사례들이 비일비재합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건 왜 이렇게 됐죠?
의원님 설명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저 검사가 기소한 사건에 대해서 판사이실 때 보셨겠습니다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공소시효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저희들도 내부적으로 법령에 따라서 징계시효가 있습니다. 손준성 검사에 대해서는 징계시효가 완성되는 단계에 있었기 때문에 징계를
그러면 징계위원회가 개최가 된 이후에 징계시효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게 상식 아닙니까? 만약에 이 상태에서 아니 그 법원에서도 해당 사법농단 사건대도 판사 징계시효가 문제가 됐을 때 똑같은 쟁점이 있었는데요.
그러면 징계시효를 도과하게 됩니다.
재판이 나오기 전에 혐의 없음으로 끝내는 경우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이러다 만약에 유죄가 나오면 어떡합니까?
징계시효를 도과하면 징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다가 만약에 유죄로 형사 판결이 나온다. 그러면 검찰 내부에서는 혐의 없는 걸로 징계 끝내놓고 재판 결과는 그렇게 나오고 그럼 국민적 신뢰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미국 대선 뉴스, 미국 정치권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유진 로봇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문자로 이 유진로봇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미국 대선과 차기 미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당연히 미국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미국 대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미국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럼 미국 대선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과 국가 정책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국 대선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2250-0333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급등 추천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2250-0333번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